지빠귀부리 왕. 한 왕에게 매우 아름다운 딸이 있었다. 그러나 공주는 너무도 오만하고 자존심이 강해서 찾아오는 구혼자들에게 모두 퇴짜를 놓았고 그들의 약점을 찾아내어 비웃곤 했다. 어느 날 왕은 딸과 결혼할 만한 젊은이들을 모두 한자리로 불러 모아 큰 잔치를 벌였다. 공주는 왕, 왕자, 백작, 남작, 신사계급의 순으로 줄지어 선 젊은이들을 차례차례 둘러보며 이번에도 역시 모두의 흠을 잡았다. 그 중에서도 가장 망신을 당한 사람은 턱이 약간 뒤틀렸지만 선량해 보이는 다른 나라의 젊은 왕이었다. 공주가 그에게 턱이 꼭 지빠귀부리 같다고 했기 때문이었다. 그때부터 그 왕은 지빠귀 부리로 불렸다. 아버지 왕은 딸이 사람들을 비웃고 조롱하기만 하는 것을 보고 화가 나서 궁전으로 처음 찾아오는 거지에게 딸을 주겠다고 맹세했다. 며칠 뒤 떠돌이 가수가 창문 아래로 와서 돈을 구걸하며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 그러자 왕이 그를 불러들여 공주 앞에서 노래를 부르게 했고 그에게 공주를 아내로 맞으라고 했다. 공주가 아버지에게 아무리 애원을 하며 매달려도 소용이 없었다. 그리고 왕은 딸에게 거지의 아내가 되었으니 궁전에서 살기에는 어울리지 않는다며 남편을 따라가라고 말했다. 공주는 거지의 손을 붙잡고 따라 나설 수밖에 없었다. 커다란 숲에 이르러 공주가 이 숲의 주인이 누구냐고 묻자 거지는 이 숲과 이 일대 모두 지빠귀부리 왕의 것이라고 하며 그 사람을 남편으로 맞았으면 당신 것이 되었을 거라고 말했다.
그 말을 들은 공주는 매우 후회가 되었다. 얼마 안 가 들판이 나타났고 공주는 역시 지빠귀부리 왕의 것이라는 말을 들었다. 큰 도시에 도착해서도 마찬가지였다. 드디어 두 사람은 작은 오두막집에 도착했다. 공주는 작고 누추한 집에서 하인들이 아닌 자신이 직접 불을 피우고 요리를 해야 하는 것에 대하여 매우 놀랐다. 그리고 아무것도 할 줄 아는 게 없어 모두 남편이 도와주어야만 했다. 더구나 남편은 매일 꼭두새벽부터 아내를 깨워 집안일을 시켰다. 며칠 만에 그나마 있던 양식이 떨어지자 남편은 아내에게 바구니를 짜보라며 버드나무 가지를 잘라왔다. 그러나 거친 버드나무 가지에 공주의 손이 상처투성이가 되자 안 되겠다며 이번에는 베를 짜보라고 했다. 하지만 거친 실에 공주의 손가락이 자꾸 베이자 이번에는 시장에 나가서 항아리를 팔아보라고 말했다. 공주는 사람들이 항아리를 파는 자신을 보고 비웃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굶어 죽지 않으려면 어쩔 수가 없었다. 그렇게 항아리를 팔게 되었는데 공주가 아름다워서 사람들이 항아리를 잘 사갔다. 어떤 사람들은 돈만 주고 항아리를 가져가지 않을 정도였다. 그러던 어느 날 술에 취한 군인이 말을 타고 가다가 쌓아놓은 항아리를 툭 건드려 항아리들이 와르르 무너지면서 모두 박살이 났다. 공주는 울면서 두려움에 몸을 떨다가 집으로 달려가 남편에게 모두 말했다. 그러자 남편은 이제 공주를 임금님의 성에서 일하는 부엌대기로 취직시켜 요리사를 돕도록 했다. 더럽고 천한 일이었다. 공주는 그 일을 하며 옷 안에 작은 단지 두 개를 꿰매어 넣고 남은 음식을 담아 집으로 가져가 먹고 살았다.
어느 날 왕의 맏아들이 결혼식을 하게 되었다. 문 밖에 서서 휘황찬란한 손님들을 몰래 훔쳐보던 공주는 자신의 신세를 처량하게 여기며 거만했던 과거를 후회했다. 이따금 접시를 나르던 하인들이 거기에 남아있던 음식을 공주에게 던져주었고, 공주는 그 음식 찌꺼기를 집에 가져갈 생각으로 주머니에 넣었다. 그때 화려하게 치장한 왕자가 들어왔다. 그는 문 앞에 아름다운 여자가 서 있는 것을 보고 춤을 신청했다. 춤을 거절하던 공주는 그가 자기에게 구혼을 했다가 망신만 당한 지빠귀부리 왕인 것을 알아보고 깜짝 놀랐다. 공주는 저항하다가 그에게 이끌려 연회실 안으로 가게 되었다. 그때 주머니에 실이 풀어지면서 단지가 떨어져 바닥에 국이 쏟아지고 음식 찌꺼기가 사방으로 흩어졌다. 사람들이 손가락질을 하며 비웃자 공주는 너무 창피하여 문 밖으로 달아났다. 그러나 지빠귀부리 왕이 그녀를 붙잡은 후 자상하게 말했다. 자신은 누추한 오두막에서 함께 살았던 떠돌이 가수이며 시장에서 항아리들을 박살낸 군인이었다고 했다. 그리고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당신의 콧대를 꺾고 무례한 행동들을 벌하기 위해 변장을 했다고 말했다. 공주가 자신은 아내가 될 자격이 없다고 말하자 그는 이제 불행한 날은 지나갔으니 우리의 결혼을 축하하자고 말하며 공주에게 어여쁜 옷을 입혀주었다. 그때 공주의 아버지도 예복을 입고 나타나 딸에게 축복을 베풀어 주었다.